김민재가 경기에서 두 명의 수비수를 끌어당겨 헤더 골을 성공시켰지만 패스를 받지 못하며 고립된 상황에 처하면서 토트넘에서의 교체 아웃을 겪었습니다. 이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김민재의 소속팀인 바이엘 뮌헨은 최근 분데스리가 이십삼 이십사 시즌에서 레버쿠젠과의 홈경기를 치렀습니다. 김민재는 이 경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리그 이 위 뮌헨을 최소 실점으로 이끌었습니다. 한편 리그 일 위 레버쿠젠은 보니페이스의 득점 능력으로 리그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독일 축구 매체 구십민은 경기 전에 해리 케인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케인이 최근 경기에서 고립되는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좌우 윙어인 코만과 사네는 슈팅을 위해 케인에게 패스를 연결하는 대신 자체 득점을 시도하는 경향을 보였고, 이로 인해 독일 축구 전문가들은 케인이 뮌헨에서 승리할 수 있는 현실을 인정하고 케인의 입지에 대한 긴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케인은 뮌헨에서 뛰면서 역습 축구와 팀의 전술에 적응하기 어려운 면을 드러내고 있으며 고립된 상황에서의 경기력도 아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스피드와 패스 대기 시간 부족이 뮌헨의 빠른 공격 전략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